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이스트입니다. 오늘은 이 자동차 대기에서 아야, 아야 볼 건데요. 아이고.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설명이요?
네.
네, 얘 이름은 에스토니예요. 에스토니.
네. 이건 뭐예요?
이거?
네.
무기요.
이거는요?
요거요?
네.
네, 이거? 음, 끌어당길 수 있는, 아니, 자석 같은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는, 음, 어, 자석, 자석이야, 자석.
자석이요?
네.
이건요, 이거?
이거요?
네.
미사일이에요.
아,
미사일.
그렇군요. 멋져요. 안녕.
아니, 아니, 변신, 변신, 변신을 해야 돼요.
음. 네.
자, 이걸 먼저 빼고 올려준 다음 여기에 이렇게 되어준 다음 쫙 이 정도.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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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이제 뭘로 변신한 거예요?
로봇.
로봇 변신.
조심히 뺐어요. 그러면 로봇가 고장나요.
네. 완성. 완성.
이쪽 부분. 이제 마무리. 바퀴, 바퀴, 바퀴. 바퀴, 바퀴, 바퀴. 바퀴. 아니, 아니요. 쭉. 자, 이온 바퀴가 나왔어요.
기니까요?